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시네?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를 해달라고 합니다. 저는 러쉬코리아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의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텐더라고 합니다. 저는 러쉬코리아 커뮤니티죠. 젤러시하고 덕질을 통한 디지털 이벤트를 전개하고 있고 제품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고객님들을 만나고 있어요. 상세 페이지에 재밌는 문구들을 제가 저에게서 탄생한 거랍니다. <laughs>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이걸 사용하면 되나요? 이거 뭔데? 까도 돼요? 까도 되나? 섹스밤이네요. 모르겠습니다. 이 보디스프레이 사용할 때는 일정 거리를 두고 뿌려주셔야 되고 겨드랑이 부위를 제외한 몸에 뿌려주시면 향기가 가장 오래 갑니다. 사실 저 이거 오늘 아침에도 뿌리고 와서 좋아요. 섹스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디스프레이입니다. 제품의 첫인상은 어떤가요? 일단 이 섹스밤, 베스밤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왠지 다 아실 것 같은데 저는 일단 꽃냄새 많이 나고요. 꽃냄새인데 제가 또 약간 가벼운 꽃냄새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 섹스밤은 약간 밤의 느낌이 조금 더 가미됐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플로럴 노트인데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가미된 그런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인상. 이 향을 맡았을 때 떠오르는 장소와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맡았을 때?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밤이 떠올라요. 그래서 약간 가을밤에 산책하는 느낌. 가을밤 공원 약간 이런 게 떠올라요. 이게 살짝 묵직하고 조금 섹슈얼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밤의 풍경이 떠오릅니다. 제품명을 확인해주세요. 이거 까면 안 되는 거였군요. 전 깠습니다. 하지만 제품명은 섹스밤입니다. 이 제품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나요? 에피소드? <laughs> 뭐가 있을까요? 이거를 제가 엄마한테 선물해드렸어요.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엄마도 좋아할 것 같아서 어머니께 선물을 드렸는데 엄마가 제품명을 잘 못 읽으시더라고요. 왜일까요? 이 제품의 이름을 다시 지어본다면 무엇일까요? 제품의 이름을 다시 지어본다면?
저 약간 의성어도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이런 거. 와우, 약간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런 거 어떨까요? 주인공 이런 거? 저는 약간 향수나 이런 보디스프레이를 뿌릴 때 나를 대표하는 향이 있고 그걸 뿌리면 약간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주인공으로 할게요. 주인공. 이 제품을 언제 쓰고 싶나요? 계속 똑같은 말을 하게 되는데 저는 밤에 산책할 때 많이 뿌립니다. 약간 밤에 꽃밭을 산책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밤에 산책하면서 뿌릴래요. 이 제품을 선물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저 엄마한테 선물을 해드렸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게 약간 남녀노소 호불호를 많이 타지 않는 향기 같아요. 제 남동생도 사용하고 남자친구도 사용하고 저도 사용하고 어머니도 사용하고. 네, 좋아요. 좋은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인터뷰 소감을 말해주세요. 뭔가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서 <laughs> 셀프캠으로 <laughs> 인터뷰를 해보는 건 처음인데 뭔가 더 편한 것 같아요. 혼잣말 하는 말 느낌도 나고 재밌네요. 재밌게 봐주시겠죠? 인터뷰가 종료되었습니다. 끝이에요? 레코드 버튼을 다시 눌러주세요. 누르겠습니다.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 종료하겠습니다. 저 잘했죠? 말 너무 잘한 것 같아. 거기 계신가요? 뭐야?